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 학년 수시 입시 설명회 지방 거점대학교 녹화방송 첫 번째 학교 경북대학교입니다. 어, 오늘 시작으로 저희가 다섯 개 거점대학교를 해드릴 거예요. 음, 경북대학교 시작으로 충남대학교, 전북대학교, 전남대학교, 그리고 강원대학교 이렇게 다섯 개를 해드릴 거고요. 부산대학교랑 제주대학교는 죄송하지만 뺐습니다. 네, 그 부분은 좀 뺀 거 좀 양해를 바라고요. 일단은 네, 첫 번째로 영남지방에서 좀 잘 나간다라는, 그래도 영남지방에서 가장 좋은 대학교 대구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마 캠퍼스가 상주로 하나 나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대학교가 바로 경북대학교고요. 저희 아버님 세대들은, 그러니까 저보다 조금 윗세대들은 경북대학교는 되게 일류대학교였었습니다. 되게 좋은 대학교로 이제 네 생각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컨설팅 하다 보면 서울 안에 있는 중하위권 대학교 보낼 바에 나는 그냥 경북대 갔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시는 아버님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으시고요. 그 아버님들의 공통점은 다 영남지방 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남지방에서 좀 좋은 대학교를 이제 추천을 하고자 한다라면 부산대학교와 경북대학교겠죠. 그 첫 번째 경북대학교로 오늘 지방거점대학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시 첫 번째 방송할 때, 이천이십 학년 수시 첫 번째 방송할 때 지방이 교과 전형이 좀 많습니다. 진짜 그런지 경-, 거점대학교를 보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북대학교는요, 지금 대구랑 상주 쪽에 캠퍼스가 이렇게 돼 있고요. 대구가 아마 본교다, 그러니까 본교 본교로 나누지 않고 거기도 아마 캠퍼스 개념으로 나눠놨을 텐데, 네, 대구를 거점으로 시작한 겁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 일반 학생 전형인데 이게 이제 교과 전형입니다. 근데 교과 전형 인원을 보면 모집 인원이 한 구백 명 정도, 한 구백칠 명 정도 되고요. 사정 단계는 일괄 합산해가지고 선발 인원을 다 교과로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교과 백인데 이제 엄밀하게 따지면 교과가 출결봉사처럼 비교과가 나와 있어요. 그런데 비교과 십 퍼센트 출결봉사는 거의 마이너스 되지 않습니다. 출결봉사에서 마이너스 되는 경우로 저희가 아직까지 컨설팅하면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출결봉사 없다라고 생각하고 교과 백으로 뽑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경북대학교 교과 같은 경우는 생기부 반영하고 있는 것이, 자, 인문계 같은 경우는 국수 영사가 들어가게 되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는 국수 영과, 예체능은 국영사, 그러니까 예체능은 수학이 빠지네요. 그런데 그거보다 학년별 반영 비율을 좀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도 그렇지만 결국은 D학년이 좋아야 돼요. 일 학년 때 반영 비율은 이십이고 이 학년 때 사십, 삼 학년 때 사십. 그런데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삼 학년이 일단은 제일 중요하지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종합전형이 아닌 교과전형이기 때문에 단순 수치 계산을 할 때 반영 비율이 이렇게 나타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 학년 지금 우리 학생들 중간고사 보고 있을 거예요. 아마 중간고사 이제 끝나는 학교들도 있고 이제 한참 시험을 보고 있는 학, 학교들도 있을 텐데, 어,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기말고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음, 그, 네. 삼 학년 한 학기 동안 본 게 사십 퍼센트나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음, 진짜 올인하고 계셔야 돼요. 문과 같은 경우는 주요 과목이 이제 과학이 빠지고 사회가 들어가는 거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는 사회가 빠지고 과학이 들어갔다. 갔다가 예체능 같은 경우는, 네. 원래 예체능은 문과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가 들어가고 수학이 빠졌네요. 그러니까 수학 점수를 빼고 계산을 하면 된다라고 보면 되는데, 예체능은 일단 패스할게요. 문과랑 이과만 좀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졸업자 같은 경우 이제 재수한 아이들도 교과 전형을 집어넣을 수 있는데 대신 삼 학년 이 학기 성적까지 들어간다라고 보니까 우리 이제 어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 일 학기 중간기말 끝나면 우리 학생들 이제 수시 준비한다고 거의 대학생처럼 놀면서 준비하는데, 어 그러면 안 되는 게 여기 나와 있네요. 두 번째, 졸업 예정자. 이제 지금 우리 현역들, 우리 학생들은 삼 학년 일 학기까지. 왜 그러냐면 요번 기말고사가 끝나면 수시 체제로 바뀌게 됩니다. 구월 달에 네, 알다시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삼 학년 일 학기까지 반영이 된다. 지금 경북대학교 이제 전체적인 어, 학업 성적을 따져보면은 한 이 등급에서 삼 등급 아이들이 지금 합격을 하고 있고요. 이 등급 초보다는 이 등급, 그러니까 이거 학과마다 틀려요. 의대 이쪽 다 뺀 거예요. 수의대, 치대. 걔네 빼놓고는 한 이 등급 중반부터 형성이 좀 많이 돼 있고요. 삼 등급 아이들도 좀 합격선이 형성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체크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고, 어, 경북대학교 같은 경우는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네, 자료를 발표해놨기 때문에 그걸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아시다시피 학생부 교과 전형은 수능 최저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교과 전형이 이렇게 내신 등급대가 이 등급, 삼 등급이 형성되는 것이 저는 최저, 최저라는 이 역할이 엄청 크다라고 봐요. 그래서 최저를 못 맞추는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고, 작년처럼 이천십구 학년처럼 국어가 더럽게 어렵게 나오는 순간 교과 전형은 빵꾸가 빵빵 나기 시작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수능 최저가 적용되는데 그러면 수능 최저가 어떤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의대와 치대입니다. 네, 경북대학교 의대는 되게 좋은 학교예요. 의대와 치대고요. 네 개 영역, 그러니까 국어, 수학, 영어, 탐구는 오, 핵심사항 한 과목 들어간대요. 탐구 한 과목 들어간다는 거, 이런 게 진짜 큰 핵심 사항인 거죠. 탐구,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나중에 수시를 준비를 할 때 수시 준비하다가 이제 최저만 맞춰서 정시 공부를 하는 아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탐구가 한 과목 들어가는지 두 과목 들어가는지 반드시 확인해야겠죠. 왜 그러냐면 탐구 한 과목 공부하는 거랑 두 과목 공부하는 건 하늘과 땅 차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네 개 등급 합 오래요. 대박. 겁나 높은 거 보이시죠? 이래서 자꾸 의대가 최저 때문에 빵꾸가 빵빵 나는 거예요.
경상대나 사범대, 수의과, 수의과대학 행정학부 같은 경우는 세계 영역 등급합이 육이고요. 그리고 인문대나 사회과학대학교, 자연과학대학교 얘네들은 세계합 등급합이 팔이래요. 그러니까 어, 이 경상대나 사범대 이쪽 라인이 이 아래쪽에 있는 대학보다 훨씬 네, 가기가 어렵겠네요. 그러니까 이 등급의 합을 잘 따져봤을 때 내가 어떤 학과를 지원해야 되는지 이 부분은 좀 봐야겠죠. 왜 그러냐면 학생부 교과 전형은 종합과 다르게 전공적합성 따위는 없어요. 그러니까 경쟁률 보고 점수 되는 거 계산하고 뭐 이런 것들 최저 라인 계산한 다음에 지원하는 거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경상대나 사범대보다 아래쪽에 인문대학, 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이쪽이 훨씬 네, 최저 맞추기가 편하잖아요. 대신 보면 최저 맞추기가 어렵다라는 건 그만큼 합격 등급은 낮아져요. 확실히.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잘 따져봤으면 좋겠고, 미술학과 뺄게요. 전자공학부 모바일공학 전공은 두 개가 두 개 영역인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수학 가형이에요. 그러니까 이해 가시죠? 여기는 나형이 들어갈 수 있겠지만 여기는 수학 가형과 과탐 등급합이 삼이에요. 그러니까 어 되게 높은 거죠. 이해 가십니까? 왜? 모바일 공학 전공 저기 인기학과예요. 어 그리고 상주 라인이죠. 상주 캠퍼스라 그래요. 생각보다 어 두 개 영역 등급 합이 칠인데 어, 하, 모두 다 막 이렇게 세 개잖아요. 어, 세 개인데 여기는 두 개 영역 합이 삼이면 일, 이 나와야 돼. 일, 이. 그러니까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거라고 말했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생각보다 이 모바일 공학 전공이 하여튼 좀 그래요. 나는 가끔 빵꾸 나는 게 하도 느껴져갖고. 그런데 상주 쪽으로 빠져있는 생태환경대학이랑 과학기술대학 같은 경우 여기가 생각보다 조금 많이 낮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삼 등급대가 좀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개 영역 등급 합이 칠이니까 한 삼, 사 정도 나오면 되겠네요. 그래서 요 부분들을 좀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교과 전형은 내 내신 등급 계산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경북대학교 같은 경우는 교과 전형 이 점수가 등급으로 계산하기보다는 얘네 환산 점수 있어요. 이 환산 점수를 가지고 계산하는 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그 환산 점수를 내서 그걸 가지고 대학교 지원하는 게 훨씬 조금 음, 계산하는 게 더 정확성이 높으니까 대학교 그 환산 점수를 반드시 꼭 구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등급대가 이렇게 형성이 되고, 역시 의대랑 치대 같은 경우는 등급이 생각보다 되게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네 개 영역 등급 합 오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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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걸 어떻게 맞추지? 하여튼 그래요. 어, 이게 학생부 교과 일반 학생 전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방에 있는 아이들 제가 그런 얘기 드립니다. 생각보다 교과 내신 최저 잘 못 맞춘다고 그러다 보니까 의대 같은 경우는 맞추기가 생각보다 되게 쉬, 어렵겠죠. 그래서 생각보다 합격 등급선이 좀 낮아지는 경우들, 특히 요번처럼 국어가 더럽게 어렵게 나오면 이게 훅 하고 무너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교과 전형을 집어넣을 때 최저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유월 모평 성적이나 구월 모평 성적이 나왔을 때 내가 최저 이 등급을 지금 맞추고 있어야 돼요. 유월, 구월이 안 맞아졌어요. 그러니까 유월, 구월을 봤는데 세계 합 등급 육이 안 돼요. 그러면 밑에 넣어야겠죠. 근데 세계 등급 합이 팔이 안 돼요. 그러면 경북대학교 교과지원 하지 마세요 라고 말하면 또 뭐라 하겠지만 냉정하게 잘 따져봐야 돼요. 육, 구가 안 오르면 수능도 이거 못 맞추는 확률이 되게 높아요. 수능장 가면 잘 보겠지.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안정권을 여기로 잡지 말라는 거예요. 넣어도 되긴 하는데 안정권을 교과 전형 갖고 안정권 많이 잡는다 그랬잖아요. 안정권을 여기 카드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 계열인데, 자, 이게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이에요. 아까까지는 이제 교과 전형을 봤는데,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모집 인원이 구백 명 정도였고, 학생부 종합 전형은 칠백 명 정도예요. 칠백삼십삼 명. 그러니까, 어, 서울에 비해서 확실히 교과 전형이 훨씬 많이 뽑네요. 이해가시죠? 한 백칠십 명 정도를 더 뽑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지방은 교과 전형을 좀 많이 선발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수시 첫 번째 방송 때 말씀드렸어요. 자, 일 단계는 삼백 퍼센트로 삼백오십 점으로 해가지고 서류평가를 합니다. 이 서류평가 같은 경우는 사 대 요소를 보는 거예요. 학업 역량, 뭐 전공적합성, 그리고 인성 발전 가능성, 이 사 대 역량 똑같아요. 모든 학교들이 다 그걸로 뽑기 때문에 사 대 요소를 가지고 서류평가를 해갖고 삼백오십 점 가지고 점수화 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 때 면접이 들어갔는데 면접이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는데 경북대학교는 생각보다 면접에 대한 비중이 좀 있어요. 또한 의회 치외과 같은 경우는 일 단계가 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오 배수를 선발을 하고요. 보통 여기는 삼 배수 정도 선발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평가 자료로는 생활기록부랑 자기소개서만 봅니다. 그래서 생활기록부랑 자기소개서고요. 면접 방식 같은 경우는 면접 장식이 아니고 방식이네요. 저거 자막으로 고쳐드릴게요. 면접 방식은 서류 신뢰도, 그러니까 이거는 면접 방송 때 다시 해드리겠지만, 왜 그러냐면 생활기록부 같은 경우는 학교가 만들어준 거고 자기소개서는 내가 쓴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이런 활동들이나 과정들, 결과가 정말로 우리 학생이 진실되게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서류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하는 그게 일단 면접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 충분히 자기의 의견을 말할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 학생이 나눔과 배려를 할 수 있는 잠재 능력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평가를 하고 한 십 분 내외 정도로 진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아시다시피 수능 최저가 없어요. 어디 빼고? 의치안 빼고. 의대 얘네들은 네, 적용됩니다. 어, 생각보다 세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의, 의예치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경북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을 쓰더라도 일단 학생부 다 네, 수능 잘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학교 수준 라인을 좀 형성하는데 한계가 좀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데 다른 학과들은 수능 최저가 없어요. 그러니까 생활기록부 그 사 대 요소를 얼마큼 잘 형성했나. 근데 생각보다 제가 이제 지방을 좀, 이건 지방 대학교들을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거점대학교도 무시하는 게 아닌데 확실히 지방 거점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준비할 때 이렇게 서울에서 멀면 멀수록 생기부가 그렇게 화려할 정도로 잘 만들어지진 않아요. 제 경험상 그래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학업 성적이 생각보다 좀 되게 중요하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건 뭐냐면 학생부 종합전형 영농창업인재라는 게 있어요. <laughs> 왜? 지방 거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에 있는 학교잖아요. 어, 자꾸 지방 지방 하니까 좀 이상한데, 어, 그러니까 농어촌이잖아요. 그죠? 어, 대구에서 조금만 벗어나면은 거기 다 논밭인데, 아, 논밭 영남 내륙이니까 과수원들도 되게 많고, 그죠? 어, 그래서 요즘은 영농창업인재라는 거를 이제 대학교에서, 거점대학교들이 이제 하나의 특별, 특기자 전형 같이 이런 특별 전형을 만들어냈는데, 말 그대로 이제 선발하는 학과들이 뭐 축산, 이렇게 뭐 소 키우고 이런 것들 있죠. 아니면은 뭐 농작물들 키우거나. 그런데 경북대학교에는 뭐가 있냐면 이 말특수 동물학과가 있어요. 이 말특수 동물학과인데 이게 이제 말, 경마 있죠. 승마, 경마. 얘들 말 관리하는 애들이요. 말이 얼마나 비싼지 모르죠. 내가 가끔 그런 얘기해요. 그 경마장에 있는 말들이 니네 지금 학생들 있잖아요. 니네 몸값보다 비싸다고. 아마 웬만한 말이 저보다도 비쌀걸요. 제 몸값보다도. 저도 몸값을 한번 계산은 해봤지만, 어, 그러다 보니까 그 비싼 애들 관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해 가시죠? 걷다가 수의학과 나오잖아요. 수의학과 나왔을 때 제 이제 아시는 수의학과 분이 그 얘기했어요. 말 이빨 관리하는 것도 수의학과 분들이 한대요. 그거 진짜 좋은 직업이라고 하여튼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동물학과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게 이제 동물을 케어하는 건데 이 안에 뭐가 있냐면 수의 이렇게 그러니까 동물병원에 이렇게 보조 역할하고 임상병리 같은 것들하고 동물 실험 도와주고 하는 아이들도 다 이 학과 안에서 하는데, 아, 그거 직업 이름이 뭐였더라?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자막 처리해 주세요. 막 이런 거. 걷다가 축산이나 축산생명, 그러니까 이런 가축들. 어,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어, 우리 아가들은 모르겠지만 얘들아, 우리 아빠들, 우리 아버님 세대들 소 팔아가지고 대학 다녀서 엄마랑 <laughs> 이해 가냐 하여튼 그래. 그리고 원예 과학과라는 건 이제 네, 농작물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왜 만들어졌냐면 이건 서울 아이들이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서울 아이들이 집어넣을 수 있는 전형이 아니고 지방에 내가 좀 농어촌 지역 아이들 있죠. 그러니까 이게 대구 안에서도 잘 봐. 대구 안에서도요.
그 도심 안에 있는 아이들이 지원하면 되게 불리해요. 도심 아이들 게 아니고 이거는 좀 이렇게 농사 지역들 있죠. 이렇게 좀 진짜 농촌 지역들, 농어촌 전형이라고 저는 이거를 보통 말을 많이 하는데, 그런 농촌 지역에 있다 보면은 그 이렇게 뭔가를 작물 같은 걸 키우는 걸 되게 많이 봐요. 쉽게 말해서 충북 지역에 가잖아요. 우리가 영동 이런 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진천, 영동, 걷다가 뭐 이런 하, 함평 뭐 이런 데 가보잖아요. 이렇게 군 단위로 가보면 군읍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다 농사 짓고 계시고 어머님들이 포도 농사 짓고 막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원예과학과나 아니면은 우리 집은 돼지를 되게 많이 키워요. 그런 아이들은 축산학과 같은 거 이런 거를 좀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관심도도 있고, 그러니까 내 생활 이 섹터 범위가 이런 색깔이 날 수 있는 지역이어야 돼요. 그래야지 되게 유리하다라고 보셔야 돼요. 도시에 있는 아이가 이거 하다 이거 하기보다는 그 지역의 색깔이 좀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서울 아이들 건 아니에요. <laughs> 무슨 말인지 알, 알겠죠? 평가 자료는 생활기록부랑 자기소개서 들어가고요. 면접 방식은 서류 신뢰도랑 의사소통, 인성. 그런데 전공에 대한 관심도. 이게 뭐냐면, 네, 여기 나와 있는 뭐 말 특수동물학과면 동물에 관련된 거, 축산 마찬가지일 테고, 또한 축산 같은 경우도 소 키우고 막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영농 창업인재잖아요. 그러니까 소의 유통 과정들, 이걸 통해서 경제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농업 경제학과 색깔도 좀 난다라고 보셔야 돼요. 이해가시죠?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물어볼 거고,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왜? 특기자 전형은 웬만하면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그렇고. 자, 또 하나를 좀 보여드릴게요. 그게 뭐냐면 소프트웨어 특기자예요. 자, 소프트웨어 특별 전형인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요번에 아마 바뀌었을 거예요. 경북대학교가 아마 이제 이거 인재를 선발하는 게 바뀌었는데 뭐가 바뀌었냐면, 어, 소프트웨어 특별 전형 같은 경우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뭐가 있었냐면 실기시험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제가 작년에 이거 이제 준비시켰던 걸로 기-, 준비하면서, 어, 제 경험에 이걸 준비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이 시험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실기가 있었는데 이번 시즌 이공이공 학년부터는 일단은 그건 빠졌어요. 실기가 빠졌고 학생부 종합전형처럼 뽑아요. 완전히 학생부 종합전형인데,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소프트웨어 학과, 그러니까 컴퓨터 관련 학과 같은 경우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도 뽑고 소프트웨어로도 뽑아요. 그러니까 이 특기자 전형으로도 뽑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도 뽑아요. 그런데 뽑고자 하는 이게 똑같아요. 그러니까 외부 활동 기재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외부에서 어떤 활동한 것들 있잖아요. 뭐 올림피아드 이런 거 기재가 안 된다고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생기부에 나와 있는 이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이 컴퓨터와 관련된 이 프로그램들, 이거와 관련된 활동들이 생활기록부 안에 곳곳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 전공에 대한 관심도가 엄청나게 좀 보여야 돼요. 그리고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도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컴퓨터와 관련된 활동들이 되게 주기적으로 나타나고 발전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학생부 종합전형과 소프트웨어 특기자의 차이인 거죠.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처럼 학업 역량, 전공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다 보는데 그중에 전공적합성 부분을 좀 많이 보고, 또한 소프트웨어 특별전형 같은 경우 이 특기자 같은 경우도 면접을 볼 때 컴공 교수, 그러니까 그 관련 학과 교수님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면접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전공에 관련된 지식 수준이 생각보다 되게 중요할 수 있겠죠. 왜? 실기를 보는 것도 아니고 서류에 나와 있는 것이 곧 그 학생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것이 진실인지 거짓인지 밝혀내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왜? 특기자 전형인데 걷다가 실기도 안, 보, 안 보기 때문에 나머지 거는 다 학생부 종합전형이랑 똑같이 선발을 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랑 다를 게 없어요. 대신 다른 게 있다면 뭐냐면 바로 이 전공에 대한 우리 아이의 능력이 생활기록부 안에 발전성과 전공성이 좀 보여야 된다. 걷다가 면접 준비 되게 철저하게 잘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가시죠? 이게 경북대학교 소프트웨어 특기자고요. 그래서 좀 그런 생각, 이거는 이제 정확한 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작년에는 실기를 봤기 때문에 실기를 봤기 때문에 작년에는 확실히 학업에 대한 내신 등급대가 좀 일반 학생부 종합전형 아이들보다 좀 낮았어요. 그런데 요번엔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 두 번째, 경쟁률이 어떻게 바뀔지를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실기가 빠졌기 때문에 이제는 학생부 종합전형처럼 지원을 한다라는 거는 경쟁률이 높아질 수 있고, 이게 경쟁률이 높아지면 학생부 종합전형만큼 내신 등급의 반영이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경쟁률 체크 반드시 잘 하면서 지원을 해야 되는 전형이다. 그러니까 작년과는 좀 달라졌다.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되고요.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이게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 일명 특별 전형이네요. 자, 지금까지 준비한 것이 바로 경북대학교예요. 그리고 어, 저희가 지방거점대학교 논술 전형 이런 거는 다 빼겠습니다. 예체능과 논술은 빼고요. 일단 학생들이 많이 지원하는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전형, 그리고 특기자가 있다라면 그 부분 요 정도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경북대학교 첫 시간, 지방거점대학교 첫 시간, 경북대학교 방송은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충남대학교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